옷 이쁘게 입었네?
나는 뭐 늘 예쁘지.
<laughs> 아니, 옷이 예쁘다고.
<laughs> 왜?
<laughs> 자기야, 오늘 뭐 할지 기대되지 않아?
아니, 기대는 안 되는데 궁금하긴 해.
어? 기대가 안 된다고? 그래?
어.
<laughs> 오늘은 자기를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어.
하지 마, 그런 거.
<laughs> 왜?
제발. 제발 그런 거 하지 마.
왜? 오늘 내가 여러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거든?
어.
일로 와봐, 일단.
힌트 좀 줘봐.
뭔 힌트?
오늘 뭔데?
뭐 별거 없어. 그냥.
<laughs> 별거 없는 건 나도 알고 있는데, 어, 힌트 좀 줘.
어. <laughs> 힌트?
궁금해. 어.
데이트가 되게 상큼하고 막 발랄하고 약간 막 이런 청춘 드라마?
음. 음. 청춘 드라마.
<laughs> 약간 그런 컨셉이거든.
<laughs> 아. 아, 그래? 아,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오늘 어. <laughs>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음. 왜?
혹시 저거 빌렸니? 이거 자기가 빌린 거지?
<laughs> 어, 맞아.
누가 봐도 저거 렌트카잖아.
<laughs> 맞아, 자기야.
<laughs> 그리고 덩그러니 있잖아.
어, 내가 빌렸어.
그러네. 뭐 오늘 뭐 오픈카 막 이런 거 어, 이벤트야?
<laughs> 그래.
아, 그래 그래.
어, 그게 첫 번째 이벤트야, 자기야.
아, 그렇구나.
어. 아니, 자기가 여기 데리고 오면, 아니, 너무 저 차만 덩그러니 있어가지고, 씨, 걸릴 것 같긴 한 거야.
아씨. 아니, 너무 티나잖아, 자기야. 누가 저렇게 바닷가 가까이에 <laughs> 렌트카가 딱 있고 사람이 없어.
그지? <laughs> 자기야, 첫 번째 이벤트야. 어?
아.
어때?
오, 아우.
오, 오, 죽이지, 자기야.
오, 아, 뭔가 벌거벗은 느낌이다. <laughs> 어색하다.
<laughs> 오늘 이렇게 열고 나가는 거야, 자기야, 계속.
아, 그래. 어.
어때?
그래, 이마 엄청 타겠다. <laughs> 그지? 이마 엄청 타겠다.
어? 자기야, 이렇게 해서 달리는 거야, 오늘.
음.
별로. <laughs> 너, 너도 별로지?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괜찮은데 눈이 너무 부실 것 같아서 걱정이 돼서.
아, 그래?
음.
어.
눈이 막 시린데? <laughs> 이게 나이 먹은 사람은 이거 못해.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그거 할머니 모시고 온 것 같아. 어? 나 지금 효도관광 가는 거야?
아우.
어?
아유.
아우, 머리가 좀 뜨겁다.
그지?
어.
이마 엄청 뜨거워, 지금. <laughs> 어.
<laughs> 아, 이런 단점이 있구나, 이게. 좀 부끄럽지 않냐? <laughs> 그지?
어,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나 좀 부끄럽다.
그지?
도로에서 이러고 있는 게.
아, 근데 시원하다.
그지?
음.
에어컨 틀었어?
아, 에어컨 틀었어?
<laughs> 어, 에어컨 틀어서 시원한 거야.
어쩐지, 어, 어쩐지 시원하더라.
어, 지금 밖에 더워, 자기야.
어, 어.
더워, 더워. 아, 해안도로 죽인다, 자기야.
그러게. 내가 이 해안도로를 오픈카 타고 오다니.
아따, 멋있다. <laughs> 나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뭐,
이렇게 손 위로 들고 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사람 없을 때.
<laughs> 어? 한 번만 해줘.
<laughs> 지금 여기 사람 너무 많아.
그래야 뭔가 자기야 청춘 드라마 같단 말이야. 한 번만 해줘 봐봐.
아니, 잠깐만, 저기 오토바이 지나가.
<laughs> 진짜.
<laughs>
오케이, 지금이야, 자기야. <laughs> 그렇지, 그거. 더 소리 질러, 더.
됐다, 됐다. 아니, 아니, 앞에 차 와.
아, 빨리 한 번만 해줘.
<laughs> 앞에 차 와. 야호!
아, 더 막 좋아해야지.
까르르, 까르르. <laughs> 전방에 차, 전방에 차.
<laughs> 여기는 뭐야? 명월국민학교가?
이게 옛날에 국민학교였는데 카페로 바꿨다 하더라고.
음. 카페야?
어.
그러면?
이 그리고 여기서 그거 찍었어.
음.
Welcome to 삼달리.
뭐? 아.
지창욱이 여기 앉아가지고 막 연애 상담하고 막.
어. 아, 그 나 닮은 사람?
아, 뭔, <laughs> 어, 뭔 개소리야.
<laughs> 개소리라니요.
<laughs> 아니, 어떻게 지창욱이랑 비교를 하냐고.
아, 진짜.
건방지게.
<laughs> 오, 이쁘네.
옛날 감성이다. 이거 봐.
음, 그러게 철문.
어, 철문, 철문.
어, 와, 여기도 이순신 동상 있네.
그러게.
어, 우리 학교도 있었는데, 그지, 자기야?
맞아. 자기 자리.
음, 이거 막 밤 열두 시 되면은 동상 막 돌아다닌다고 막 그런 얘기 있었잖아.
<laughs> 맞아, 맞아. 칼 뽑는다고 막.
그래, 우리 어릴 때 막 있었는데 그런 얘기.
자기가 탔던 곳이네. 여기, 여기.
<laughs> 자타수야, 내가?
한 요쯤 됐을려나, 자기가?
<laughs> 뭐 내가 뭐 나라를 구한 거야?
<laughs>
어? 너무 뻔뻔한 거 아니니?
나라를 구했지.
어? 내가 나라를 구해서 너랑 결혼했다고?
아주 그냥. 어, 그럼, 그럼.
참. 여기가 입구가 아닌데?
아닌데? 여기 사진, 포토스팟.
아, 그래?
어.
음.
슬슬.
<laughs> 또 찍어줘?
어. 이게 남는, 그래요.
또 고릴라 한 마리 앉아있게 해줘?
아이, 그거 좀 빼. 아유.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자기 표정은 중요하지 않아? <laughs> 어차피 여기 고릴라 한 마리가 방금 앉아 있었을 거라 자기 표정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laughs> 아, 뭐, 아, 그냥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서 찝찝해.
<laughs> 아, 아, 그러네.
뭔가. 아, 소품반 여기 있네.
그럼 여기서 일단 주문을 해야 되네.
주문을 하고 가자. 우와. 어, 옛날 복도다.
어, 이렇게 생겼구나.
어, 옛날 복도.
아, 진짜 옛날 그냥 학교네, 자기야.
그러니까.
소품반 한번 가보자. 이게 공기래, 자기야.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응. 어. <laughs> 패브릭 공기래.
어. 어, 이거 좋다, 이거. 화투?
아, 화투 그만 사. 꺼내도 있잖아. 사가지고.
<laughs> 저 이거 내 한 잔.
화투 그만 사. 야, 너 요런 거에다 마셔.
아니, 아니, 아니야.
요런 거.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너무 작아.
<laughs> 이게 한 잔이야?
<laughs> 이게 한 잔. 이거 어때?
요런 거에다 마셔. 자기야, 나 이거 해볼래.
뭐?
추억의 종이 뽑기. 뽑고 어? 결제해주세요. 꽝 없음. 한 판에 오백 원. 하나, 둘, 셋.
오 등.
오 등. 어, 꼴등이지, 오 등이.
어, 꼴찌. <laughs> 오 등.
셋 다 오 등? 내 거 뽑아봐.
어.
오 등, 오 등.
자기도 오 등.
마지막!
아이씨, 뭐 다 오 등이야?
뭐 다 오 등이야? 뭐야?
뭐 다, 이거 다 오 등 아니야?
<laughs> 뭐야?
<laughs>
너 드라마 주인공처럼 막 그렇게 하지 마.
여기 써있어. 드라마 주인공이 되어서 해보라고. 까르르 까르르.
<laughs> 까르르 까르르 무슨.
까르르 까르르.
어? 자기야, 여기 사방치기 있다.
아, 사망치기 알지.
사방치기 알아? 어, 이걸로 하자, 이걸로.
<laughs> 일단
어. 오.
아우, 무릎이야.
오.
<laughs> 아우, 무릎이야. 아우, 무릎이야.
<laughs> 괜찮아, 자기야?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자기야, 나이 먹어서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봐.
아, 어, 아, 아, 나 오랜만에 하니까 아, 깜, 아, 깜짝 놀랐네요.
그러게. <laughs>
<laughs> 자기 무릎 겁나 아파. 나도 모르게 옛날 생각해서 했더니만.
나 미치겠다, 진짜. 칠 단? 꽝, 일로 와.
아, 아웃이네.
이걸로 맞기로 했지? <laughs> 이걸로 이마 맞기로 했지? 일로 와.
<laughs> 어, 그러게.
아, 까치 우는 소리. 와, 딱 좋다, 여기 자기야.
조금 시끄럽긴 한데.
<laughs> 새소리가 시끄러워?
<laughs> 어,
아, 자기야, 이거 뚜껑 열리니까 좋네. 이런 데서 딱 먹어도 뭔가 운치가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laughs> 너 괜히 막 어거지로 공감해주는 것 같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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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늘은 진짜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자기야.
음, 아침에 흐렸던 거 알지? 나 얼마나 맘 졸였겠어, 자기야.
어. 아, 그러겠네. 마음고생했겠네.
음, 자, 무릎 괜찮아?
<laughs>
<laughs> 아까 사망치기 하다가, 어?
일일구 불러달라고 할 뻔했어, 자기야. 내 몸을 옛날 생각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막 점프를 한 거야.
음, 할머니랑 간 줄 알았어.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내가.
어? 제가 까치도 웃잖아.
근데 <laughs> 아우,
하하하 웃잖아. 그지?
새총 없어? <laughs>
여기 뭐 풍랑 뭐 공원? 뭐 바로 앞에 있던데 한번 가볼래?
응, 가보자.
예쁠 것 같지 않아?
응, 응.
나무 되게 많지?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지?
그게 무슨 풍랑 소리라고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원앙 소리 아니야?
<laughs>
<laughs> 원앙 소리 아니야, 저기요?
맞나?
<laughs> 풍랑은 다른 말이야.
어.
아예 다른 말이야.
아우,
풍랑의 낭이 나무야, 나무.
편집해줄 거라 믿어요.
<laughs> 뭘 편집해요.
믿어 의심치 않아요.
라이브야, 자기야, 지금. 뭔 편집이야.
무슨 라이브야?
<laughs>
나 이래서 라이브를 못해. <laughs> 어.
아유, 진짜. 오늘 날 진짜 잘 잡았지.
어, 날씨 너무 좋아.
그지? 야, 미쳤다, 진짜. 와, 이 하늘 봐라. 와, 대박이다.
나의 계절이 오고 있어.
나 이게 참. 뱀 조심해, 자기야. 요즘에 뱀 엄청 많대.
몸도 허한데 뭐 잡아다가 술이나 담그지 뭐.
<laughs> 술을 담근다고요?
<laughs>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무서운 아줌마야, 진짜.
어.
자기 약간 저기 같아.
뭐?
베어그릴스.
베어그리스?
베어그릴스 알아?
아, 치어리더?
<laughs> 치어리더.
치어리더 아니야? <laughs> 치어리더.
<laughs> 와, 그 두산 베어스고.
아. <laughs>
<laughs> 베어그릴스라고 있어.
아, 고기 뭐, 고기 굽고.
어, 자기랑 좀 비슷한 아저씨 있어.
아, 그래?
응, 다음에 유튜브로 한번 찾아봐봐.
베어그릴스?
응. 여기 뭐야? 되게 예쁜데?
자기 여기 너무 시크릿해.
어, 응.
그지? 여기 너무 좋다. 어.
자기야, 이게 시크릿 가든이네.
아, 시크릿 가든.
자기 길라임, 나 현빈.
나 길라임. 자기는. 자기 현빈. <laughs> 아.
<laughs> 너무 염치 없나?
어, 염치 없다.
아, 또 여기 오니까 또 전생이 생각나네. 어, 자기야.
나 여기에서 그거 흰색 그거 입고서는 막 재드리고.
어, 여기서? 아, 자기? 아, 자기 여기서 제물로 바쳤나 보다.
어.
<laughs> 그지? 자기 제물이었나 봐, 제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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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거 뭐야? 웬 마법진 같은 게 있어? 약간 그랑조 같은데? 마법진?
아, 그랑조 오랜만에 들어본다.
어, 와우.
그랑조. <laughs> 불안해.
<laughs> 아까 스포츠카가 첫 번째 이벤트였다면 아직 이제 두 번째 이벤트가 남았거든.
응.
이거는 내가 장소를 섭외해 놨어.
아, 그래?
음.
아, 뭔가 불안한데. 장소까지 섭외해 놓을 정도면 내가 불안한데.
<laughs>
뭐지? 아, 뭔데? 근데 하, 좀 힌트를 줘.
아이, 그럼 재미없지.
아, 재미없어도 되니까 좀 힌트를 줘봐.
아니야, 아니야. 일단 따라와봐. 그냥 가야 재밌어, 자기야.
여기 왜 온 거야?
응? 어, 여기 어디였지? 이쪽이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뭔데?
어?
뭔데?
따라와보면 알아요.
헬스장 있네?
<laughs> 헬스장 가는 거 아니라고, 이봐.
<laughs> 헬스장 아니야?
그래, 거기가 아니야.
아, 또 뭔 수작이야, 또. 아, 나 진짜 불안하게.
뭐가. 아, 저기다, 저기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쪽이다.
내려가라고?
어, 가봐봐.
뭐야?
뭐?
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가봐봐, 자기야.
아, 뭐야? <laughs>
어?
뭐야?
왜? 너 뭐 잡아먹을까봐? 응?
이거 뭔데?
이러고 당겨봐봐.
잠겼는데?
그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laughs> 정수 안녕.
오셨어요, 형님.
어? 어? 뭐야?
<laughs> 자기 들어가 봐봐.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형님.
아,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어머.
일단 들어오세요. 일단 들어오세요. <laughs> 형님 오셨어요.
<laughs> 정수 안녕.
네.
정식으로 인사해. 나 저 동생이거든.
네, 오늘 처, 처음 뵙겠습니다.
아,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음, 내 동생이
네.
음.
사진 작가야, 자기야.
아.
어? 그래가지고 재밌는 거 하나 해보려고.
뭐 오늘 바디프로필 찍나?
오, 오, <laughs> 어떻게 알았어?
진짜?
어, 맞아.
저 자리 가셔야 됩니다.
자기야, 내가 챙겨온다고 챙겨왔는데 자기 거 레깅스 이것도 내가 챙겨왔어.
이거 뭐야? 아, 야!
<laughs> 왜?
두 개 더 챙겨야지.
아니, 자기 여기 안에다가 그거 넣고 뽕 넣잖아.
아.
바지도 내가 챙긴다고 챙겼는데.
뭐.
아니 너무 많이 챙겨오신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니, 혹시 깔별로 입으라고.
아.
어? 야, 너 이런 신랑이 어딨어. 와이프 바디 프로필을 이렇게 깜짝 이벤트로 준비해주는 신랑이. 어?
하지 마, 그런 거.
<laughs> 왜?
하지 말라고. 내가 준비가 됐을 때 내가 알아서 찍을게.
왜? 일단
일단은 배경이 그 화이트 그레이 배경에서 찍을 거거든요. 화이트 약간 그레이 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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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뭐 톤은 뭐 상관없어.
아니면 <laughs>
<laughs> 배경은 정수야, 배경은 중요하지 않아. 어, 괜찮아.
뭐
응.
아니 근데
웃기고 싶어서 지금 이러는 나 마, 마누라 좀 웃, 약간 그렇게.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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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기야, 진지하게. 야, 야, 그럼 내가 웃기고 싶으면 내가 찍지. 사진 작가까지 내가 동생까지 부탁해서 하겠나?
아니
아, 초면에 너무
오, 오, <laughs> 야, 신발이, 야, 신발 벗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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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이런 느낌으로 할 거야.
어 근데 형님 진짜 관리 잘하셨다.
아, 그래?
아, 근데 초면에 너무 벌거벗 벌거벗어.
아 그러니까
아,
<laughs> 아, 그런가?
네, 사실 저는 저는 영상으로 많이 봤어요.
너무 좀 아, 그래요?
<laughs> 기회가 없는데.
아, 그런가?
이거 공손해지네.
아, 좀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자기야.
두 손이 합쳐지네, 자기.
아, 초면에, <laughs> 초면에 일로 와, 자기야.
진짜.
어때?
자기 얼굴 왜 빨개지면 <laughs> 자기가 창피하지.
자기야, 작가님인데 어때? 어? 작가님인데.
그러면 이거 여기 장식. 자, 제가 그러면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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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을 테니까 그때마다 포즈를 조금씩
아, 그런 거 잘해. 그런 거 잘해. 그런 거 잘해.
보세요.
어.
하나 둘 오케이.
음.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laughs> 아니, 야, 자기야. 아, 이게 무슨 바디 프로필이야. 아, 또 혼자 개콘 찍고 있어.
하나 둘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좋다.
잘 어울리는데요?
괜찮아 자기야. 응.
진짜 괜찮은데요?
특전사 같아.
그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씨,
왜?
야, 이거 한 번 더 가볼게요, 한 번 더.
아, 현타와, 현타와.
현타 와?
아, 근데 진짜 도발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도발적으로.
도발적? 도발적은 잘해.
섹시하게.
오, 잘하는데. 이야. 어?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 괜찮은데 머리카락을 잡았다가 놓는 것까지 한 번만.
<laughs>
아, 이렇게 잡았다가?
아니 아니 그렇게 막 그렇게.
아, 내가 잡으면 안 될까? 머리카락 내가 잘 잡는데.
형님 자주 잡는 거 아니에요? 저 이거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다. 아, 완전 좋다.
잠깐만 잠시만요. 약간 팔꿈치 이렇게 해서 카메라 쪽으로 가까이 벌려요. 오케이, 됐습니다.
아, 수고했어.
여기까지 하시죠.
아, 고생했어 종수야.
어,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늘 고생했어요.
네.
네, 아유, 초, 초면에 아주 그냥, 어, 빨개졌고 막 이래가지고.
<laughs> 빨개 벗고.
아, 형수님 근데 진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한 진짜 한 오 킬로그램 정도만 더 감량해서 제대로 진짜 다음에 찍으러 오시면 제가 진짜 더 멋있게
<laughs> 어, 그래요. 어, 어, 네.
근데 근데 와이프가 사실 별로 안 좋아했어.
찍어드릴게요.
이거 바디프로필 찍는 거를 뭐.
아, 바디프로필?
음, 아니, 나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어.
하기사.
어.
이제 안, 볼 일이 없을 것 같다라는 얘기하려고 했는데, 볼 일이 없겠습니다.
<laughs> 왜 볼 일이 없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제 더 이상 볼 일이 없다고.
어, 그러면은 만수무강 하시고.
어, 어.
<laughs> 잠깐만, 이렇게 가면 제 손님들 다 떨어지는 거
만수무강
<laughs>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갈게 종수야.
응.
고맙다.
예, 예, 예.
어, 어,
응.
들어가십시오, 형님.
어.
네, 건강 챙기시고요.
음.
네.
네.
어땠어?
뭘?
<laughs> 뭐가 머리야.
아, 아, 피곤해.
바디프로필.
아, 아, 피곤하네.
피곤해? 그거 짐 빠지지 약간 그거.
어, 짐 빠져. 아, 뭐 여기서 번쩍번쩍번쩍해, 여기.
<laughs> 그지?
어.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자기야?
집에 가고 싶어.
스포츠카 타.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 진짜.
자기야, 나 집에 가고 싶어.
어? 스포츠카 타고 뭐 이렇게 해보고 싶었던 거 없어? 로망?
아니, 다 했어. 별거 아니더라고. 어, 어.
아이, 내가 다 실현해 줄게 자기야.
아니야, 아니야.
다 해줄게.
아, 이거 반납 시간 안 됐어?
아, <laughs> 내일이야.
아, 내일이야?
어, 차박 할래 여기서?
아, 아, 무슨 차박이야. 아, 됐어.
<laughs> 어?
아, 됐어.
뚜껑 열고 자는 차박?
집에 보내줘.
어.
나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아, 진짜. 그러면 자기야, 은채 한 번만 태워줄까?
음. 은채 은우?
어. 애들 이제 올 시간 되지 않았니?
올 시간 됐지.
그지?
어.
그럼 애들 한 번만 태워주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집에 데려다 줄게.
어.
<laughs> 어?
<laughs> 알겠어.
아, 이거 반납하기 전에 한번 태워주고 싶어서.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건 좋다.
괜찮아?
어, 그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응.
어.
아, 안 돼,
야호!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벤츠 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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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우리 벤츠 탔다래.
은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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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우, 간다. 간다, 간다. <laughs> 만세!
만세. 아유, 아유, 제주 촌놈들. 아유.
<laughs> 자기도 처음 타보면서
아빠
<laughs>
무슨, 어.
달리는 게 근데 아빠 추운데?
추워?
<laughs> 아, 촌놈 진짜.
<laughs>
장은우 원래 추워도 안 추운 척 타는 거야 이런 차는.
아빠.
얘들아, 아까 전에 엄마는 이마 타가지고 허물 벗겨질 뻔했어.
<laughs>
아 진짜.
어때? 이쁘지?
손을 이렇게 하고 만지고 싶다.
그지?
어.
은우야 어때? <laughs> 얘네 봐봐. 춥대. <laughs> 춥다고 지금 이러고 있어. 장은우 봐봐. <laughs> 뭐야?
나는 안 추워.
어? 아까 그 텐션 어디 갔어, 장은우? 추워?
안 추워요.
<laughs> 안 추워?
You look like your attention.
추운 것 같은데? 집에 갈까요? 아니 뚜껑 닫을까요? <laughs> 이게 오픈카의 현실이다, 자기야.
맞아.
자, 하나, 둘, 셋. 옳지. 옳지, 예쁘다. 야, 쟤네 뭐해? 안 오고. 저기서 움파룸파 추고 있어, 쟤네. 야, 은채 은우. 야, 빨리 와. 너 뭐해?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뭐.
예!
<laughs> 여기서 왜 움파룸파 추고 있어? 빨리 와, 가게. 은우야, 은우야, 빨리 와. 집에 가자.
근데 맛있는 냄새가 안 나는데?
어머니.
어머니!
엄마!
어머니!
네!
<laughs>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요!
<laughs> 어.
둥기 둥기 내 손.
엄마 오픈카 안, 안 타보셨죠?
안 타봤는데?
아, 어머니 안 타보셨어요? 아, 그럼 밥 먹고 가야겠네.
다음에. <laughs> 다음에, 다음에 한번.
아니 아니 안 타, 안 타.
아, 왜요, 어머니?
아니 나 그런 거 안 좋아해.
아니, 밥 먹고 가게요.
아 싫어.
네?
날씨 더운데 고생시킨 거구나.
아니에요.
햇빛하고 바람하고.
아니, 어머니.
그래 얼굴 타게.
이상해요.
무슨 고생하시게.
이상해요.
자네 말은 잘 들어야 돼.
왜요?
끝까지 잘 들어야 돼.
아,
행복한 게 아니라 unhappy 하냐?
아, 완전 해피.
그래서 엄마도 나중에 해드리고 싶어.
아유 난 no thank you. 응.
괜히 효녀겠어요, 엄마 제가?
아, 왜 그래?
아유 안 해요.
내가 해서 좋았던 거는 다 엄마한테 해드리고 싶지.
아, 은채한테 카톡이 와 있더라고, 자기야.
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음.
왜 하드 읽지 마? 부끄러워?
음.
<laughs> 아빠 저 집에 도착했어요. 오늘 많이 힘드시죠? 힘들면 꼭 쉬어요. 알았죠?
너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거야?
왜냐?
나한테도 똑같이 왔거든.
<laughs> 아, 진짜?
음.
엄마한테도 보냈어?
엄마한테는 이만큼 보냈고 아빠한테는 이만큼.
<laughs> 그랬어. 나한테 이만큼 왔더라고.
엄마한테 이마, 엄마한테 이만큼 보냈어?
이만큼.
응.
너 왜 차별해?
<laughs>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빠가 엄마한테 자랑할 줄 알고.
너 왜 엄마 아빠 차별해? 똑같이 부모님인데 니.
은채가 어릴 때 비 오면은 창밖을 보면서 그렇게 울었잖아요.
아, 그 얘기 좀 그만해. 알았어요.
아빠 비 맞고 일한다고
맞아 아빠 고생할까.
음.
울고, 아유 진짜 이런 딸이 어딨어.
울진 않았어.
어?
배불러요.
그때 <laughs> 그만 먹어 이놈 새끼야. <laughs> 배부르면.
네, 그만 먹을게요.
<laughs> 그때 은채 울고 있는데 엄마는 비 오니까 막걸리 땡긴다고.
그렇죠? 어디에 놔요 이거?
<laughs> 어? 그러고 있고.
아빠 혓바닥 먹어봤어요?
혓바닥? 무슨 혓바닥?
응, 봐봐요. 응.
어머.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저 어머니 진짜 살 뺄 거예요.
그래, 나도 같이 빼자고.
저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육 개월.
오 킬로그램.
나도 오 킬로그램.
어머니 오 킬로그램?
응.
그럼 엄마 칠십오 킬로그램가 최종 목표?
<laughs> 야, 야, 무슨 소리야?
육십팔 킬로그램. 아니, 너 야, 육십팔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빼면 육십.
<laughs> 어머니 왜 갑자기 카메라 대고 말하세요?
아니야.
음. 얼마? 그럼 삼십만 원 빵?
삼 개월에 삼십만 원?
응.
오 킬로그램에?
네.
오케이.
콜. 좋아.
응.
극적 합의.
그러면은 인바디 찍으러 갑시다.
어. 아, 됐어. 이미 체중계 있잖아.
아니야. 우리 둘.
아니, 체지방 오 킬로그램 빼려고 했으면 체지방 양을 알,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이, 다 알아.
아유, 아이, 우리 둘이 한 거야. 너는 끼지 마.
그래, 너는 그냥 인바디나 뭐 노바디나 해.
아, 왜, 나, 아이, 아, 둘이 그림이 그려지니까 그런 거야.
너가 알아서. 아니, 냅둬.
아니야.
뒤에 가서 막 저기 닭다리 뜯고 뜯고 있어.
냅둬. 내, <laughs> 냅둬.
아니야. 우리 삼십만 원 걸고 하는 거야. 삼 개월.
맞아. 어. 우리 날씬해져서 봅시다.
오케이.
날씬해져서.
아유, 삼 개월 뒤에도 똑같은 얘기하고 있구만. 아유, 내가 진짜.
<laughs> 은채야!
아유, 지겨워, 지겨워.
은채야, 엔딩 해주라!
아유.
자, 은은채 엔딩 시작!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컷!
하나, 둘, 셋, 컷!
간다, 칠 단.
칠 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주세요.
일로와, 일로와.
한 번만. 이게 뭔가 썬루프랑은 좀 다른 매력이 있네.
음.
그지?
뭐 다 제껴지니까.
<laughs> 제껴지니까. 내 차 이거 문짝 뜯어주면 안 돼?
<laughs> 가능해, 자기야.
<laughs> 자기야, 헐크처럼, 헐크처럼 이렇게 확 뜯어줘.
어.
내 차를 이렇게 만들어줘.
가능해. 아, 창피해. 아,
<laughs> 창피해? <laughs> 자기야, 외국어 해, 외국어. 그럼 좀 덜 창피해.
하와이.
<laughs> 자기야, 괜찮아?
괜찮겠냐, 진짜?
<laughs> 아, 왜? 자기야, 이쁘게 나올 것 같아.
갑자기 털밍아웃도 하고 내가 지금.
네, 정면으로 보세요. 손을 그냥 한 손이랑 편한 태도로 기대보세요. 발이 앞으로 한 발자국만 오세요. 그렇게.